33번째 이야기, 독일과 충돌한 자오저우만. 자오저우만은 현재 중국 산둥성 산둥반도 남부 안쪽에 자리한 해만으로 자오아오라고도 불립니다. 한겨울에도 바닷물이 얼지 않고 수심이 깊으며 대륙 안쪽으로 넓고 깊게 파인 해만의 지형은 대형 선박들이 정박하기 좋아 항구 도시로서 필요한 조건을 모두 갖춘 최적의 지형이었습니다. 자오저우만 입구에 있는 칭다오는 황해 연안의 운송 거점이었고 청나라의 3대 수출입 전용 부두 중 하나가 자오저우만 입구 남서쪽에 있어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의가 있는 곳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칭다오 맥주로 유명한 칭다오는 지금은 대도시의 면모를 갖추고 있지만 부침이 잦았던 도시입니다. 당대와 송대에는 중국 내부의 물류의 주요 거점이자 교역항으로 번성하였지만 원대에는 내륙 대운하의 비중이 커지면서 중요성이 급속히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명나라가 해안 지역을 침범하는 왜구를 막기 위해 항구 도시들의 해금령을 내려 외국과 교역도 어려워져 서서히 쇠퇴했는데 명대에 이르면 이전의 번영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쇠락했습니다. 청대에도 쇠락이 이어져 청나라 말기에는 도시는 없어지고 농업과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과 약간의 상인들이 사는 마을들이 있을 뿐으로 가장 큰 마을도 400여 가구에 불과해졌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쇠락했지만 칭다오 일대는 지리적으로 중요했는데 청불전쟁 패배 후 해안 방비를 강화하는 청나라에게 칭다오 일대는 해로를 방어하기 위한 거점이었습니다. 청군의 주도는 명, 청대 쇠락한 칭다오를 일정 부분 다시 번성하게 했는데 청읍, 해군 항만을 확대하고 만을 지키는 요새도 더 건설하려 했지만 독일의 침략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독일 이제국은 빌헬름2세의 팽창 정책하에서 후발 제국주의 국가로 들어가 깃발을 꽂을 곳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 자오저우만과 칭다오가 가장 매력적인 목표였습니다. 선발 국가인 영국과 프랑스가 산둥반도와 일대에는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아 그들과 충돌할 가능성이 적었고 항구를 세우고 식민거점으로 삼기에 매우 적합한 땅이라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때에 1897년 11월 산둥성 주해현에서 독일인 선교사 2명이 기독교 전래를 반대하던 중국의 비밀결사이며 지역민의 자위조직인 대도회에게 피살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1897년 11월 7일 밤 독일 황제 빌헬름 2세는 동양함대 수사제독 디데리히스에게 전령을 보내 준비를 갖추라고 지시했고 10일 디데리히스는 독일 함대를 이끌고 자오저우 만으로 진입했습니다. 당시 청나라 조정은 계속되는 배상금 문제에 시달렸고 재정곤란에 허덕이던 상태로 해상 방비에 지출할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 자오저우만의 해안과 포대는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청나라 해군은 11월 13일에 독일 함대가 자오저우만에 나타난 것을 일찍 발견하고도 진입을 저지하기는커녕 독일군이 상륙할 때까지 두 손 놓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오저만 일대의 행정 담당 관료인 장가오위안은 독일 군함 측이 군사훈련 중 휴식을 위한 임시 정박으로 금방 떠날 것이라고 하자 경계를 늦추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안일한 태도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했는데 그 이튿날 바로 독일군이 습격해왔고 재빨리 대응할 시기를 놓친 청나라는 금세 불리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11월 14일 정오 약 6시간에 걸친 전투 끝에 관아의 대문 위에 걸려있던 장가오위안의 총병기가 내려졌고 칭다오만에 정박하던 독일 군함은 승리를 자축하는 축포 21발을 쏘아 올렸습니다. 오후 3시경 독일은 독일 국기를 게양하여 독일의 임시정부가 들어섰음을 알리는 동시에 독일 황제를 향해 만세 삼창을 외치는 등 승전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디데리히스는 독일 제국이 자오저우만과 그 일대를 점령하게 되었음을 공식 선포했고 이 소식이 청나라 조정에도 알려졌는데 왕실은 이번 사태도 다른 강대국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당시 청나라 조정의 외교 대신 이홍장은 바로 러시아에 연락을 넣어 중재를 요청했지만 러시아도 동베이 지역을 노리던 중이라 청나라 조정의 구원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청나라 조정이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독일은 칭다오를 기점으로 식민 지배를 위한 작업을 착착 진행했고 뾰족한 수가 없던 청나라 조정은 결국 독일과 불평등 조약을 맺었습니다. 청나라 조정은 이후 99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자오저우만을 조차한다는 독일의 요구를 마지못해 승인했고 산동반도 일대의 광산채굴권, 철도부설권 등을 획득했습니다. 자오저우만 전투와 사후 처리 과정에서 독일군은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는 중국 대륙을 침략하고자 하는 다른 열강의 일종의 모범 답안을 제시한 꼴이 되었습니다. 19세기 말 강대국 간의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중국 대륙에 뒤늦게 달려든 일본은 다른 나라들보다 시작이 늦은 것을 만회하려는 듯 엄청난 기세로 덤벼들었습니다.
대륙 진출 프로젝트의 첫 과제는 중국 대륙까지 백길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자오저우만을 점령하는 것이었는데 자오저우만 일대는 독일 지배하에 있어 두 나라의 충돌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1914년 8월에 유럽 전체가 전쟁에 휘말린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는데 6월에 일어난 사라예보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 벌어진 이 대대적인 전쟁으로 유럽 국가들은 바빠졌습니다. 이는 일본 입장에서 보면 그야말로 절호의 기회였는데 오스트리아 제국이 세르비아에 전쟁을 선포한 것을 시작으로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프랑스는 오스트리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벨기에는 중립을 선언했지만 독일이 벨기에를 침공하자 영국이 벨기에를 도와 독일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유럽 강대국들이 자기들끼리 물어뜯기 시작하면서 득을 본 것은 일본뿐만이 아니었는데 청나라도 여유가 생겨 일전에 독일에 빼앗긴 자오저우만 일대를 되돌려받으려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독일은 제1차 세계대전에 참전해서 격렬한 전쟁을 치르고 있어 아시아의 조계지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는데 이 기회를 가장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나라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은 러일 동맹의 내용에 근거해 8월 15일 독일에 최후 통첩을 보내 한 달 안에 청나라와 일본의 바다에서 독일군이 완전히 철수할 것과 청나라 내 독일 조계지를 일본에 넘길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독일은 일본이 청나라에 타이완을 반환하면 독일도 칭다오를 반환할 용의가 있다고 했는데 일본이 타이완을 반환하지 않을 것임을 알고 내건 조건으로 자오저우를 내놓을 의사가 없다며 거절한 셈입니다. 물론 일본은 독일의 조건을 수락하지 않았고 8월 23일에 정식으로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고 신속히 자오저우만 일대를 포위했습니다. 9월 2일 일본 육군은 산동반도에 상륙했고 철길을 따라 서쪽으로 진군하여 자오저우 지역의 운송 통로를 완벽히 장악했으며 이번 기회에 자오저우만을 완전히 수중에 넣기 위한 책략을 구상했습니다. 당시 계속되는 승전으로 사기가 오른 일본군은 11월 7일 칭다오를 공격해 독일이 그동안 중국 대륙을 침략하기 위해 열심히 건설한 기반시설들과 거점 기지를 빼앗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칭다오 관하에는 다시 독일 제국의 기가 내려지고 일장기가 올라갔는데 독일과 일본의 전쟁은 러일 전쟁과 마찬가지로 제국주의 강대국들이 벌인 중국 대륙 쟁탈전이었습니다. 또 하나 공통점을 꼽는다면 서양의 주요 강대국인 러시아 및 독일이 모두 일본에 무릎 꿇었다는 것으로 이로써 일본은 강대국 반열에 올랐고 중국과 아시아에서 세력권을 거침없이 늘려갔습니다.
한편 칭다오는 맥주로 유명한데 독일 지배시 식민지가 된 칭다오에 독일 상인들이 몰려오면서 고향의 맥주를 그리워했고 라오산에서 나오는 깨끗한 광천수에 주목했습니다. 1903년 로망 맥주 칭디오 주식회사를 세우고 독일에서 생산 설비와 원재료를 들여왔는데 생산 시작 3년 만에 독일 뮌헨 국제박람회에서 금상을 따내며 세계적 명성을 얻었습니다. 칭다오 맥주는 독일의 제1차 세계대전의 패배로 영국 편에 섰던 일본으로 넘어갔다가 일본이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하면서 중국 국영기업으로 바뀌어 지금의 칭다오 맥주 유한공사가 되었습니다. 칭다오는 150가지 맥주를 70개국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연간 생산량 기준 세계 6위인데 일본의 맥주가 맛있는 이유도 바로 칭다오를 일본이 잠시 점령했을 때 관련 제조 기술을 익힌 것 같습니다. 34번째 이야기, 일본의 중국 진출을 위한 21개조 특혜로 이어집니다.